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음, 강의를 하다 보니까 벌써 또 어, 모의 시험을 치는 시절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구월이니까 한 두 달 보름 정도 지나면 시험을 치게 되지요. 어, 그래서 또 시험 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아마 나름대로 어, 그 일월부터 빠른 분들은 또 일월부터 또 작년부터 또는 오월부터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해 왔을 텐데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하는 목적은 누구나 똑같습니다. 어, 시험에 합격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어, 일월에서 팔월 정도까지 어, 여러분들이 문학이나 문법, 국어교육 등에 대해서 많은 내용적인 측면에서 어, 그 내용을 익히고 공부를 하고 또 오랫동안 기억하고 적용하고 이런 훈련을 많이 해왔습니다. 모의시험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 형식과 유사한 부분을 통해서 첫째 여러분이 해야 할 부분은 시간에 맞추어 답을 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답을 쓸 때 이 정도 문제 같으면 내가 그 시간에 맞춰서 얼마나 시간에 맞춰서 답을 쓸 수 있는가. 그래서 어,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을 보면서 항상 답을 쓸 때 시, 앞에 시계를 두는 이유가 그 시간에 맞추어서 어, 문제를 풀, 풀어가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문제를 살펴보고 문제가 너무 어렵거나 그런 문제는 좀 건너뛰고 다시 돌아와서 다른 문제를 풀고 문제를 푼다든지 그렇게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는 시간 부분을 잘 조절해야 하는 것, 이게 첫 번째이고, 어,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어, 모의 시험에서 두 번째 중요한 게 문제 파악과 답안 쓰기 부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문제 파악, 답안 쓰기를 내가 얼마나 잘할 수 있는가. 내가, 어, 이건 바꿔 말하면 내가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 공부한 내용과 관련되는 그런 문제나 시험이 나왔을 때 어, 내가 조건을 고려해서 정확하게 답을 쓸 수 있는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어, 항상 시험에서 초점 맞춰야 되는 것은 모의 시험이다 하면 우리가 이 시험 자체에서 어, 모의 시험을 치게 되면 이게 예를 들면 이 문제가 시험에 꼭 나온다, 적중된다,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어디까지나 부차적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어느 누구도 우리 시험에 대해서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적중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다루는 내용 중에 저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강의하는 부분 중에 제가 일월에서 팔월까지 많은 내용을 강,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되게, 되게 폭넓게 강의를 했고 세부 내용을 많이 다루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시험에 나오기를 바라는 그런 부분이고, 또 우리가 어, 적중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작년, 재작년 경우에 나왔던 부분들은 다시 반복될 부분이 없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제외하고 그동안에 덜 다루어졌던 부분들이라든지 또 최근에 중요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문제를 내고 또 강의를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저도 적중을, 적중률을 높이려고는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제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시, 모든 시험이 적중한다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건 어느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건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건 신이 아닌 이상, 아니면 문제를 보고 컨닝을 하지 않는 이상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생각을 하시고, 그런데 어, 이렇게 하더라도 작년에도 그랬는데 올해도 여러분이 보면 제가 하는 부분에서 많은 부분이 집중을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어, 문학이나 문법, 국어교육 마찬가지고, 어, 제가 그 구월 십이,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이루어지는 이 강의는 어, 더욱더 어, 많은 신경을 쓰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칠, 팔월 강의 부분에서도 제가 문학, 문법, 국어교육 이 부분을 강의했는데 문학의 경우에는 우리가 아주 많은 분량을 다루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학 같은 경우에 그 부분까지 포함을 하면 제가 작년 또 올해 초 할 때 항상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문학의 경우 한 문제 정도, 지문에서 어, 한 가지 정도, 현대에서 한 가지 정도는 이 우리가 배운 데서 안 나올 수, 어, 안 배운 데서 나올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공-, 충실하게 따라왔다면 우리가 다룬 내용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의 경우 작년 같은 경우에도 보면 문학에서 이청준의 잔인한 도시 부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제가 다룬 부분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문학 부분의 경우 마찬가지고, 어, 문법이나 국어 교육 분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그랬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작품을 더 많이 다루었고 문제도 훨씬 많이 다루었습니다. 어, 그렇게 강의를 진행을 해왔고 또 지금 하는 부분도 마찬가지여서 어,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와 관련되는 주변 지식을 함께 제공하도록 그렇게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을 통해서도 좀 더 여러분들이 시험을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는 적중하는 부분은 그것은 뭐냐 하면 덤으로 얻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 스스로 능력을 길러야 하는 것은 문제를 잘 읽고 조건에 맞춰서 잘 파악하는 것, 그리고 내가 아는 내용에 대해서는 답을 잘 쓰는 것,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똑같이 공부를 해도 당락이 갈리는 부분은 바로 그 점에서 갈립니다. 그게 구월 초보다도 구월 말, 시월 말이 되면 그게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그러니까 문제 파악과 답안 쓰기, 여러분이 매, 매주 한 번씩은 첨삭을 하게 되는데, 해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만 해보면 여러분들이 약점이 뭔지, 어떤 부분이 한계가 있는지 그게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한계나 문제점을 잘 고쳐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부분이 이제 우리가 문제 원래 하는 부분에 적중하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말이 바뀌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강의 부분에서 그 점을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이 과정에서 이제 시험을 치다 보면 조금 뒤에 이제 환절기도 오고, 우리가 또 코로나의 경우에도 코로나가 지나간 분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는데 코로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어, 여러분들이 건강을 잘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 건강을 잘 챙겨야 하는데, 예를 들어 코로나가 걸린다든지 아니면 환절기 감기 몸살이 걸리면 특히 여러분들이 운동을 안 하거나 이랬던 분들은 나중에 몸이 아프면 하루 이틀이 아니라 며칠씩 공부를 못하게 되거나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강을 잘 챙기는 것도 중요하고, 어, 그 다음 공부를 하면서, 어, 마지막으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스스로 자신감을 가져야 됩니다. 자신감을 가져야 되는데 내가 어떤 일에 대해서 야 이렇게 해서 될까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나는 원래 꼭 합격한다는 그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어, 그래서 과거에 보면 양자물리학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거기에 보면 양자물리학에 나오는 그 내용 중에 일부가 뭐냐 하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 어, 양자물리학의 핵심이 그 내용은 아닌데 양자물리학에서도 뭐가 있는가 하면, 어, 우리가 그 이중슬릿 실험을 통해서, 이중슬릿은 뭐냐, 구멍을 두 개를 뚫어놓고 거기에 전자를 쏘면 그 전자가 그 구멍을 통과해서 사람이 관측을 하지 않으면 파동처럼, 파도처럼 여러 군, 어, 여러 가지로 다 이렇게 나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관측을 하게 되면 뭐가 되는가 하면 그게 꼭 구멍을 하나씩만 통과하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우리가 지니고 있는 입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입자가 파동이냐, 그렇지 않으면 그냥 입자냐, 전자나 아니면 모든 존재하는 부분들이 파동이냐 아니면 입자냐라고 이렇게 에, 하는 논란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서 보면 인간이 관측을 하지 않으면 파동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관측을 하게 되니까 뭐가 되는가 하면 입자로 바뀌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중요한 게 인간의 관측이라는 것, 인간의 행위가 뭐냐 하면 물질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게 확대 해석이 되다 보니까 양자 물리학이라는 영화가 인간이 뜻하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된다라는 부분으로까지 확대가 되었는데, 어, 그 부분에서 강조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걸 다 믿지는 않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또 자신감을 갖고 그렇게 임하면 무엇이든 잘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지니고 어, 여러분들이 이 수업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시험을 칠 때까지 늘 그런 마음을 갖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또 이 시험 여기서 치는 부분이 어, 시험 성적이 잘 나오면 또 기분이 좋겠죠. 어, 어, 잘 나오면 기분이 좋겠지만 그건 격려의 의미로 하시고, 또 성적이 안 나왔다라고 해서 너무 우울해하거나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과거에 보면 이 부분을 하다가 보면 여기에서는 괜찮은데 집에 가서는 막 울거나 이런 분도 있었다라는 것을 제가 잘 압니다. 시험이 안 나오면 속상하고 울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평정심, 내가 꾸준하게 해간다 생각을 하시고, 시험에서 보면 이 마음으로 처음에 내가 이 부분이었으면 이 성적이었으면 이 꾸준하게 이렇게 유지하거나 나아간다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돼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장 나쁜 경우가 뭐냐 하면 여기서 출발해서 했는데 이 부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 이런 부분의 경우 올라갈 때는 좋은데 내려올 때는 어 이게 어 아주 불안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험을 칠 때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면서 어 이렇게 어 처음에 낮더라도 꾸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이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의 진행하면서 앞서 말씀드렸는데 오전에 시험을 치고 그리고 오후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어 그리고 어 풀이가 끝나는 대로 어 핵심 정리 이렇게 해서 전체 에, 문학을 육 주 정도 합니다. 문학 부분을 육 주 정도 핵심 정리 특강을 하고, 그 다음에 문법, 국어교육, 각각 일 점 오 주. 문법이나 국어교육은 핵심 내용이 크게 많지가 않습니다. 문학의 경우 일, 이 주는 어, 우리가 문학 내용학에서 다뤘던 것, 문학 내용에서 다뤘던 부분을 일, 이 주에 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삼에서 육 주는 각각 어, 고전시가, 고전산문, 그 다음에 현대시, 현대소설 이렇게 해서 각각 원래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작품에 대해서 어, 세 시간 정도 동안 이렇게 해서 어, 강의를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육 주 부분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삼 주에서 구 주 이런 식으로 특강 강의가 이루어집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어, 제가 원래 이 부분은 과거에 안 하던 부분인데 어, 작년에 보면 제가 이렇게 강의 중에 다 했던 내용 중에 거기에서 어, 실제 문제로 나온다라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시험에 나온 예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골라서 다시 한번 어, 정리를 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의 경우에도 여러분이 찾아서 하려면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여기에서는 핵심에 해당되는 내용을 다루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이 가-, 들으면 이 강의 자체가 많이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해서 보통 여덟 시 정도에 이 수업 전체가 끝나는 것으로, 그래서 여러분이 아홉 시 시작하면 여덟 시까지 하루 종일 저와 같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의가 이루어지니까, 어, 이 흐름을 잘 이해하시고 강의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